여보, 이번 주말에 내 동생 생일인 거 알지?
뭐? 둘째 도련님 생일은 겨울이었잖아.
아니, 걔 말고 우리 막내 선영이. 막둥이 생일이라 엄마네 집에서 다 같이 모이기로 했어. 주말에 시간 확실히 비워둬.
또? 진짜 너무 자주 모이는 거 아니야? 대체 당신네 식구들은 1년에 몇 번이나 모이는 거야?
모여봤자 뭘 얼마나 모인다고 그래. 그럼 내 동생 생일인데 안 갈 생각이었어?
아니, 그건 아니지만 올해만 해도 1월에 신년이라고 모이고 설날에 또 모이고 3월에는 꽃구경 가자고 모이고 4월에 어머님 생신 있어서 모였잖아. 5월에는 어버이날이라고 모였고 갑자기 보고 싶다면서 한 번 더 부르셨어. 어떻게 매달 한두 번씩 꼬박꼬박 만날 일이 생기냐?
겨우 한 달에 한 번 가지고 왜 그래? 나도 너네 집 집안 행사 있으면 빠지지 않고 참석하잖아.
언제? 우리 집은 당신한테 오라고 부른 적 없는데? 그리고 내가 도련님이나 아가씨랑 친하지도 않은데 생일에 가서 뭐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냥 당신만 내려갔다 오면 안 돼?
그래도 어떻게 그러냐? 이참에 친하게 지낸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시댁에 한번 내려갔다 오면 차 안에서 4시간인데 진짜 너무 자주 모인다고 생각하지 않아? 결혼하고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벌써 너무 힘들어.
당신이 우리 집 며느리로 들어오고 나서 선영이 생일은 처음이잖아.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축하해주면 얼마나 좋겠냐? 그리고 우리 식구들은 원래 모이는 걸 좋아해. 자기는 가끔 보면 참 정이 없다고 느껴진다니까.
아니, 솔직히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 우리 친정은 집도 가까운데 오라가라 부른 적도 없잖아. 근데 당신네 집은 1년에 행사만 몇 번이야? 어머님, 아버님 생신이나 명절에는 당연히 가야 하는데 시동생들 생일마다 몇 번씩 내려가야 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내 말은 당신이 우리 식구들이랑 친해지면 불편할 게 없잖아. 가까이 지내자는 게 그렇게 불편하고 싫어? 시댁 식구라고 아예 벽치고 안 보고 살고 싶은 거야?
아니, 내 말은 그런 게 아니잖아. 꼭 가야 하는 날에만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그렇지. 알겠어. 토요일에 내려갈 거지?
응, 토요일 오전에 내려갔다가 점심이랑 저녁 먹고 천천히 올라오자.
그래, 그러자. 결혼할 당시만 해도 시댁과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괜찮을 줄 알았어요. 남편은 유난히 자기 가족들이랑 사이가 좋아 보였는데 저희 사는 신혼집에서 차로 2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라 자주 안 볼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뭔 놈의 시댁 행사가 그리 많고 자잘한 일에도 온 식구들이 싹 다 모이는 건지 매달 한두 번씩 시댁에서 집합을 하더라고요. 게다가 사사건건 간섭은 또 얼마나 하시는지 거리만 멀었지 옆집에 사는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너 식기세척기 산다면서? 그걸 대체 뭐 하려고 사니?
아, 남편 통해서 들으셨어요? 저희 결혼할 때 같이 했어야 하는데 공사해야 한다고 해서 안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네 집에 가서 보니까 너무 좋아 보여서 사야겠더라고요.
그냥 너가 설거지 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지. 기계로 하면 손으로 하는 것처럼 깨끗하게 되겠어? 그릇에 세제도 많이 남는다던데. 내 아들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나는 절대 허락 못한다.
아니에요. 옛날 식기세척기나 그렇지. 요즘은 오히려 손으로 하는 것보다 더 깨끗하게 된대요.
네가 살림을 해봤자 얼마나 해봤다고 나한테 가르치려고 드니? 그냥 손으로 하라면 손으로 할 것이지. 내 아들한테 세제 범벅 그릇으로 밥 먹일 셈이야?
아니, 어머님, 그런 게 아니라.
괜히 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취소해라. 그냥 손으로 깨끗하게 하면 되는데 뭐하러 헛돈을 써? 옛말에 어른들 말씀 귀담아 들어서 나쁠 거 하나도 없다고 했다.
벌써 계약까지 다 해놨는데요?
계약? 그거 취소하면 그만이지 뭐가 문제야?
네, 알겠습니다.
괜히 나 속일 생각 마. 조만간 너네 집에 올라가서 두 눈으로 확인할 테니까. 어딜 결혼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벌써 요령을 피우고 있어?
저희 집 살림살이 하나하나 간섭하는 것도 짜증나 미치겠는데 이제는 아예 제 여름휴가까지 자기들끼리 맘대로 정하더라고요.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다 결정해놓고 통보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새언니, 우리 여름휴가 때 숙소는 어디로 할지 정하셨어요? 저는 꼭 수영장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름휴가라뇨?
아직 오빠한테 이야기 못 들었어요? 저희 올 여름휴가 다 맞춰서 제주도 가기로 했잖아요. 우리 엄마가 비행기 티켓 끊고 오빠랑 새언니가 숙소 예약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랑 둘째 오빠가 렌터카 비용 낼 거고요.
아니요, 저는 전혀 들은 바가 없는데요. 제주도라뇨.
이상하네? 왜 오빠가 새언니한테 아직 이야기를 안 했을까? 벌써 저번 주에 결정된 사안이에요.
저는 이야기 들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휴가를 언제 쓸 수 있는 줄 알고 벌써 일정을 정했어요?
8월에 갈 거니까 언니도 그때 맞춰서 휴가 쓰면 되죠. 저희 오랜만에 가족여행 가는 거니까 언니도 꼭 맞춰서 같이 가요.
일단 저희끼리 이야기 좀 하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보통 직장에서 여름휴가를 정할 때도 서로 스케줄 확인해가며 결정하잖아요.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8월에 가족여행 가기로 정해버렸더라고요. 여보, 갑자기 제주도 여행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맘대로 결정해버리면 어떡해?
아, 맞다. 당신한테 말한다는 걸 깜빡했네. 내가 요즘 정신이 너무 없다, 진짜. 미안해, 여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회사는 어쩌라고. 일정까지 미리 다 결정해버리면 내가 그날에 휴가를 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에이, 그래도 가족여행 간다는데 다른 사람들이 배려해주겠지. 너무 화내지 말고 우리 결혼하고 처음 가는 여행인데 재미있게 놀다 오자.
우리 둘이 가는 것도 아니고 시댁 식구들 다 같이 가는데 나 혼자 끼어서 놀다 오자고?
왜 또 그렇게 말을 해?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당신은 항상 그런 식이지. 휴가는 일단 이야기는 해볼 건데 과장님, 부장님이 안 된다고 하면 나도 어쩔 수 없어.
그런 게 어딨어? 갈 때 다 같이 가야지. 무조건 그날 휴가 간다고 그래.
우리 회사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란 말이야. 아무 때나 쉰다고 말하면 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규칙대로 다 따지면 어떻게 사냐? 아무튼 벌써 비행기까지 다 예약했으니까 무조건 그날에 가야 해.
알겠어. 일단 이야기는 해볼게. 워낙 막무가내인 남편이라 스트레스 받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꼼짝없이 8월 여름휴가 때 시댁 가족여행을 같이 가게 생겼는데 갑자기 어머님께서 병원에 입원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여보, 지금 퇴근할 수 있어? 엄마가 욕실에서 넘어지면서 꼬리뼈가 부러졌나 봐. 꼼짝도 못하고 119 불러서 병원으로 실려갔다는데 당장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
아, 진짜? 괜찮으시대? 많이 아프시겠다. 근데 지금 갑자기 퇴근을 어떻게 해?
아니, 그럼 안 가보겠다는 거야? 아예 금요일까지 연차 쓴다 하고 당신이 엄마 옆에 붙어서 간호도 해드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오늘 갑자기 조퇴하고 주말까지 연차까지 쓰라고? 지금 한참 바쁠 때라서 안 돼. 도련님이나 아가씨 있잖아.
또 정없는 소리 한다. 애들한테 어떻게 맡겨놔. 이참에 당신이 우리 엄마 간호해주면 점수도 따고 좋지. 결혼하고 당신만 자꾸 겉도는 느낌이라서 신경 쓰인단 말이야.
아니, 간호해드리고 싶으면 당신이 직접 해. 난 회사에 쉰다고 말하기 힘드니까. 그냥 일하고 주말에 병문안 갈게.
그때 되면 우리 엄마 퇴원하겠다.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무리 뭐라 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가고 싶으면 당신 혼자 내려갔다 와. 저는 아예 사생활이 없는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시모가 넘어져서 다친 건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제가 일을 쉬면서까지 옆에 붙어서 간호할 일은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거리도 2시간이나 떨어져 있고 시부모와 같이 사는 자식들이 둘이나 있는데 왜 저보고 간호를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남편의 제안을 거절했더니 바로 그날 저녁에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너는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어쩜 애가 그렇게 매정하니?
아, 어머니, 몸은 좀 괜찮으세요?
내가 괜찮은지 궁금하긴 한 거야? 우리 식구들 중에 지금 병원에 안 찾아온 건 너밖에 없어.
죄송해요. 회사가 너무 바빠서 갑자기 쉰다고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주말에 한번 찾아뵐게요.
됐다, 이제 와서 무슨. 올 필요 없으니까 너는 너 할 일이나 열심히 해. 우리가 뭐 하자는 것마다 사사건건 시비 걸고 싫다고 한다면서?
제가 언제 또 그렇게까지 이야기했다고 그러세요? 결혼하고 제 친정에는 제대로 가지도 못하고 살았어요. 맨날 부르는 대로 내려갔더니 제가 만만하세요?
어휴, 대드는 것 좀 봐. 딸처럼 생각하고 잘해줬더니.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어머님이 저를 거두시긴 언제 거두셨다고 그래요? 저희 결혼하는데 돈을 한 푼 보태주길 하셨어요? 맨날 입으로만 가족 가족 하시는데 진짜 지긋지긋하네요.
나도 너 같은 며느리가 들어올 줄 알았으면 결혼 허락 안 했어. 할 말 못할 말 구별도 못하는 버르장머리하고는. 그런 싸가지 없는 며느리는 필요 없으니까 우리 식구가 싫으면 이혼해라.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었는데 잘 됐네요. 바로 이혼 준비할 테니까 시댁 내려간 어머님 아들 보고 앞으론 제 집에 찾아올 필요 없다고 전해주세요.
뭐야?
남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머님 편을 들더니 이혼하자는 소리에 펑펑 울며 잘못했다고 빌더라고요. 결혼 생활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시작부터 이러면 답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집도 저희 부모님 명의고 남편 집만 다 내다 버리고 쫓아냈습니다. 진짜 이혼 서류 만들어서 보냈더니 이젠 시모까지 연락해서 그럴 필요 있냐며 조용히 넘어가자 하더라고요. 조용히 넘어갈 일이었으면 애초에 이렇게 크게 만들지를 말던가요. 남편이 도장 안 찍고 도망 다니고 있는데 언제까지 그럴 수 있는지 봐야겠어요. 꼭 변호사까지 써서 법원에서 보자고 해야 제 말을 들을까 싶습니다. 뒤늦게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너무 늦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